안녕하세요, Richnomad입니다. 제가 6월 1일 날 촬영을 해서 영상을 올리고 오늘 6월 7일인데요. 원래는 한 편 정도 월요일 날 좀 올렸어야 됐는데 좀 게으름을 피우느라고 이제서야 카메라를 켰습니다. 5월 달에 이제 5월 달이 끝나고 유튜브 광고비 수익이 얼마나 나왔나 한번 봤거든요. 제가 5월에 영상을 7편을 올렸는데 17만 4,211원이 이제 수익으로 발생했다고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유튜브 시작한 이후로 가장 많은 <laughs> 수입이긴 한데, 제가 커피값 정도 벌어요 라고 하는 얘기가 이 정도 수준이란 걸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제가 7편 찍었으니까 편당 한 25,000원 정도 수입이 발생한다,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건 이제 다른 영상이랑 플레이 됐던 게 같이 들어오는 거라서 사실은 어떤 영상은 진짜 몇천 원 들어오는 것도 있고, 그래도 어떤 거는 한 2, 3만 원 들어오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한 편 찍으려면 오늘은 뭘 찍어야 되지가 사실은 가장 제일 이제 고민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제 그걸 기획하고, 촬영은 핸드폰 놓고 하니까 금방 하고, 편집도 저는 이제 크게 편집 요소가 안 들어가니까 금방 하긴 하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시간을 따져보면은 최저시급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왜 하는지 저도 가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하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나도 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하는 거거든요. 예전에 이제 직원들 모아놓고 하던 얘기들을 이제 직원들이 듣기 싫어서 유튜브 하면서 떠드세요 라고 한 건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걸 하고 있는데, 제가 오지랖이 참 넓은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가끔 이제 지인들한테도 이런 얘기도 해주고, 직접 거의 상담 아닌 상담도 해주고 구조를 짜주고 하거든요. 어찌됐든 크게 돈 되는 얘기는 <laughs> 돈 되는 일은 아니지만 누군가에는 돈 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오늘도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모두들 이제 부자로 은퇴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지인들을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생각보다 본인의 이제 수입과 지출, 그리고 이제 자산의 현재 규모 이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 못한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고, 생각외로. 그리고 이제 이 뭔가 은퇴 이후의 수입의 구조나 이런 것들이 잘 만들어져 있지 않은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게 이제 보면은 현재 좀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고 학교도 좋은 학교를 나오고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어떤 생각을 갖고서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지, 그 사람이 수입이 많느냐 적느냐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최근에도 이제 어떤 분 제가 컨설팅 아닌 컨설팅을 해드렸는데, 현재 본인의 자산과 부채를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리고 고정적인 이제 지출과 뭐 이제 수입은 어느 정도 지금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이 수입이 나중에 어떤 형태로 바뀔 수 있는지, 뭐 이제 이런 얘기들 한참 했었는데, 수입 중에서 이제 은퇴 이후에도 지속성을 가질 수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으로 이제 구분을 좀 해보셔라 했더니, 이분도 은퇴 이후에 뭔가 지속적으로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없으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구조를 바꾸십시오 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특히나 이제 좀 좋은 직장에 좋은 직책을 갖고 있는 분들은 현재의 삶이 지속될 것이라는 착각 아닌 착각을 하는 거죠. 뭐 그걸 몰라서 그렇진 않겠지만 막상 이제 뭔가 편안함이 있을 때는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가 닥치면 이제 답답해지는 그런 상황들이 좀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은퇴 후에 지속적으로 뭔가 가능한, 지속이 가능한 수입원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특히 이제 패시브 인컴, 아무것도 안 해도 들어오는 수입을 많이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거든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많아지면 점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줄어들잖아요. 좀 특히나 다이나믹하게 뭐 역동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은 힘들어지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지속 가능한 수입원을 패시브 인컴으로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그리고 평균 지출이 이제 고정적으로 갖고 가야 되는 지출, 뭐 생활을 아무리 허리띠를 졸라매도 써야 되는 고정적인 지출과 내가 좀 줄이면서 살 수 있어 하는 부분이 어떤 건지 파악을 하고, 향후에 어떻게 변동될 것인지 예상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겠죠. 한 달 지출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모르는 사람도 많습니다. 뭐 요즘에 카드로 다 쓰니까 대충 보면 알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확하게 따져보면 이제 잘 모르는 분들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뭐 계속 20년 이상 가계부 아닌 가계부를 쓰고 있는데, 안 그래도 이 영상 찍으려고 한번 보니까 2005년 이후에 지출과 이제 저축해놓은, 쌓아놓은 부분이 비교해보니까 50대 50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수입이 늘어나면은 저축액이 늘어날 것 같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최근에 한 5년 정도는 오히려 40%대, 어떨 때는 뭐 30%밖에 저축을 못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월급이 올라가고 뭐 하고 해도 이제 애들 뭐 학비나 학원비 뭐 이런 게 더 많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용돈도 줘야 되고 뭐 하다 보니까 지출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득이 느는 건 매년 뭐 연봉 인상 3%, 5% 뭐 이거 하는 속도로밖에 안 올라가는데 지출의 속도는 엄청 빨라지거든요. 규모도 커지고.
이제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우리가 다른 대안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굉장히 이제 좀 재미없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평균 지출이나 이제 내 라이프 사이클, 뭐 자녀들이 이때쯤 결혼을 하고 등등등 고려해서 내가 요맘때는 요 정도의 수입이 있어야 되겠다, 아니면 자산이 이만큼 정도는 있어야 되겠다는 걸 설정을 하시고, 또 일부 자산 같은 경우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부동산 비중이 워낙 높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보니까 한 부동산 비중이 그래도 60% 정도 되던데, 일부 자산에 이제 rebalancing을 좀 해서 수익 구조를 다른 형태로 만드는 것도 고려를 좀 해봐야 되고요. 어찌됐든 지속적으로 급여 소득 외의 수입을 늘리는 시도를 계속해야 되고, 또 막상 닥쳐서 이제 은퇴해서 아 이제 하면 되지 뭐라고 하면은 사실 경험 부족으로 해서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그러니 뭐 은퇴 후에 퇴직금으로 뭐 했다가 망했다 이런 사람들 되게 많이 보시잖아요. 안정적인 급여가 있을 때 실력을 키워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1시간 이상 꾸준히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하는 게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하는데요. 저는 뭐 오늘도 한 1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요. 거의 매일 1시간 이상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면 알수록 재밌는 게 이 경제와 돈 공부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채널에서 맥쿼리인프라 얘기 많이 하다 보니까 맨날 좀 자주 하게 돼서 좀 그렇긴 한데, 지난주 금요일날 공시가 하나 떴습니다. 도시가스 업체를 추가 편입을 했는데 대전에 있는 CNCT 에너지라는 회사의 지분을 48% 인수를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 매출이 이제 87%고 열, 전기, 스팀 뭐 이런 게 이제 13%, 매출은 한 8천억 되는 회사인데요. 현재 갖고 있는 이제 차입금이나 뭐 이런 보유 자금으로 인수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유상증자를 따로 하는 게 아니고요. 뭐 이제 주주들 입장에서는 주식수가 늘어나서 주가가 희석되는 거 없이 이제 추가 수입이 생긴다고 하니까 괜찮기는 한데, 이제 뭐 한편으로는 도시가스 그거 이제 사양산업 아니야 뭐 이런 분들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산업단지와 연료전지 개발 계획이 있어서 수요가 좀 증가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배당 수익률을 6% 정도를 이제 약속을 받은 것 같습니다. 이래서 5년 차에는 한 4.5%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이후에는 이제 6% 이상 나올 것 같고, 만약에 이래서 5년 차에 6%를 하회하게 될 경우에는 6, 7년 차에 차액을 이제 배당하는 것으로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뭐 아무래도 차입금이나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는 당장에 수익이 크게 증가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만들었다는 데 좀 의미를 둘 수 있겠다라고 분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중심의 포트폴리오로 조금씩 조금씩 재편해가는 그런, 그리고 이제 영속적인 사업으로 계속 조금 늘려가는 그런 형태여서 이런 부분도 장기적인 어떤 사업 구조를 짜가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피가 지금 거의 뭐 20% 가까이 올라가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 연초 대비해서 따지면 거의 30% 가까이 올라왔거든요. 뭐 강세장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외국인도 계속 사고 있는데, 이런 이제 찬스에서 뭐 물론 대세 상승장이 아니어서 올라가는 종목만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점점점 온기가 옆으로 퍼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조금씩 공부하면서 대응을 하다 보면 꽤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확실히 작년하고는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고 뭔가 반등을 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를 하시면 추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